오늘은 나훔 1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요나서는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의 회개와 구원의 말씀이었고, 이제 우리가 보게 될 나훔서는 니느웨의 멸망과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잔인하고 무자비하기로 소문난 그 앗수르였지만 죄를 뉘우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진노를 거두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러나 요나 선지자 이후에 니느웨는 다시 완악하고 교만해졌습니다. 회개의 정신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이 없으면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1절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나훔이라는 이름의 뜻은 위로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경고의 말씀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경고라는 것은 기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엄격한 말씀이 아닙니다. 사랑입니다. 기회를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나를 살리기 위한 구원이며 복음의 말씀입니다. 아버지가 자녀에게 훈계하는 것은 자녀를 괴롭히거나 벌을 주기 위한 엄격한 말도 아니며 아버지 자신을 위한 말도 아니죠. 오직 자녀가 잘 되고 행복하고 복받게 하려는 사랑의 말입니다. 그러나 악한 자녀는 아버지의 말씀을 왜곡하고 엄격한 말이며 무서운 말이며 심판의 말이며 어려운 말이며 율법이며 하나님 스스로 영광을 얻기 위한 자신만을 위한 말로 오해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말씀을 나를 살리기 위한 말씀, 사랑의 말씀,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 복음의 말씀으로 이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날마다 그 말씀에 나를 비추어 회개하며 엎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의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기뻐하며 찬양하며 행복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니느웨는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 율법으로 이해하는 악한 자녀를 대표하는 그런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내 생각, 내 방법, 내 힘으로 사는 악한 우리를 보고 하시는 말씀이죠. 돌이키라는 사랑의 말씀이며 기회를 주시는 말씀입니다.
2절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하나님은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애굽 땅에 임하신 그 하나님은 애굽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동일하게 임하셨죠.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애굽 백성들에게는 질투의 하나님, 보복의 하나님, 진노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으로 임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으로 오신 것이죠. 하나님이 다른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 벌 주시는 율법으로 듣는 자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시는 복음으로 듣는 자의 차이인 것이죠. 강도 현장에 경찰이 오면 강도에게는 심판과 저주가 되지만 강도를 당하는 자에게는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경찰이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람이 다른 것이죠. 3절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오래 참으시는 것은 심판하실 능력과 힘이 없어서가 아니죠. 악한 자라 하더라도 돌이킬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시기 위함인 것이죠. 3절 말씀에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벌받을 자가 심판으로 멸망하지 않도록 그들을 돌이키고 흔드시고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죠. 요나서에 나타나신 바로 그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을 섬기는 그 악한 니느웨를 사랑하시고 그 니느웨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요나를 보내셔서 흔드시고 회개하며 돌이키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4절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하나님은 바다를 꾸짖으시고 말리시고 홍해로 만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가게 하시는 분이시죠. 마태복음 4장 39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매 바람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은 바다를 꾸짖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깜짝 놀랬죠. 바다를 꾸짖으시는 분이 바로 오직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9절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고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 같이 모두 탈 것이거늘. 9절 말씀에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라고 하죠. 이는 하나님께 대항하여 어떤 의심을 품고 있느냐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대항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심을 품는 자, 그들은 모두 진멸될 것입니다. 이 가시덤불은 자신의 잘못된 가치관과 생각이죠. 세상의 생각, 씨앗을 심었으나 자라지 못하게 하는 가시덤불, 혼돈이며 어지러움인 것입니다. 또 술을 마신다는 것은 하나님 없이 혼미한 정신상태, 땅인지 하늘인지 하나님의 것인지 세상의 것인지 분별하지 못하고 오락가락하는 것이죠. 이런 자들은 마지막 그날 지푸라기 같이 모두 타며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14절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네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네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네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하나님 없는 것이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저주는 하나님의 의지적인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적인 저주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이 바로 심판이며 멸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적인 저주, 심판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8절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하나님이 없는 것은 모두 필연적으로 저주를 받아 무너질 것입니다. 이미 무덤이 준비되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았습니다. 15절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누구에게는 아름다운 소식이며 화평이지만 누구에게는 심판이며 진멸로 다가올 것입니다. 똑같은 말씀이 누구에게는 엄중한 말씀이며 율법이며 죽이고 힘들고 어렵게 하는 심판의 말씀이고, 누구에게는 즐겁고 기쁘고 감사하며 행복하며 살리는 말씀, 생명의 말씀, 복음으로 들리는 것입니다. 오래 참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악인도 돌이켜 살기를 기뻐하시며 구원의 기회를 베푸시는, 바다를 꾸짖으시는 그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복음 앞에 기쁨과 감사로 날마다 엎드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나훔 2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이 나훔서는 니느웨가 열국에게 행했던 그 악한 행위 그대로 바벨론에게 당하며 무너지며 멸망할 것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니느웨 곧 이 앗수르는 모든 나라를 공격하고 모든 것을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수탈하고 죽이고 불태우고 흩어버리고 민족과 민족을 혼합하게 하였죠. 이와 동일하게 앗수르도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빼앗길 것이며 흩어지고 섞여 하나도 남지 않게 될 것을 예언한 말씀이고 그렇게 되어진 것이죠. 세상에 강한 것을 쫓아 살는 사람은 그 강함을 얻겠지만 결국은 그보다 더 강한 것에 의해서 무너지는 것이죠. 그래서 돈이 최고라고 하는 사람, 그 돈에 의해서 결국은 무너지는 것이죠. 높은 지위가 최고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 높은 지위를 탐하다가 그 생이 마감될 것인 것이죠. 나훔 선지자의 말씀은 세상의 가치관으로 더 강해지고 더 가지고 더 높아진 그 니느웨를 향하여 하나님의 세계관으로 약하고 가난하고 낮아질 것을 경고하는 말씀이죠. 하나님께 돌이키기를 주시는 말씀이죠. 이 성경에 나오는 모든 악한 나라, 악한 것들, 거기에 나를 대입하면 정답이죠. 나훔서는 더 가지고 부자가 되고 더 강하고 더 높아지기를 원하는 그 교만하고 완악한 바로 나, 우리를 보고 돌이키고 낮아지고 엎드리고 하나님께 나아오라고 경고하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1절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이 파괴하는 자가 치러 올라왔다. 이 파괴하는 자는 바로 이 니느웨 앗수르를 멸망시킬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온다는 것이죠. 이 나훔서는 니느웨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기 50년 전에 기록한 그런 예언의 말씀이죠. 그래서 1절 말씀에서는 아이고 니느웨야, 이제 바벨론이 쳐들어올 것인데 무장하라고 선포하는 것이죠. 세상의 강함과 높음과 부와 칼과 창으로 무장하지만 니느웨가 준비한 그 강함보다 더 강하고 힘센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하고 말 것인 것이죠. 내 방법, 내 생각, 내 힘으로 강하고 치밀하게 계획하지만 하나님 아닌 것은 전부 무너질 것입니다. 힘센 것은 더 힘센 것에 의해서 무너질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죠. 약함으로 강함을 무너뜨리며 부끄럽게 하시는 것이죠. 3절 그의 용사들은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은 붉으며 그 항우를 벌이는 날에 병거에 쇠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그의 용사들, 그에는 바로 니느웨를 멸망시킬 바벨론의 군사들이죠. 바벨론은 니느웨의 강함보다 더 강함으로 요동칠 것이라는 것이죠. 그에 맞서는 니느웨는 우왕좌왕 이리저리 달리다가 공격에 대비하지만 모두 헛된 일이 되고 멸망하고 마는 것이죠. 이 나훔 선지자의 이 말씀은 계속해서 내 방법, 내 생각, 내 힘, 세상의 가치관으로 더 강하고 높고 힘센 것을 추구하는 우리를 향하여 심판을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5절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는도다. 이 그는 니느웨죠. 그래서 이 존귀한 자들이 생각해내니 이 말은 이게 니느웨 왕이 바빌론의 공격에 대응해서 지휘관들과 장군들과 불러서 막 의논을 했다는 거죠. 이런 서둘러 공격에 대비하는 그 니느웨를 나타내죠. 그러나 그 어떤 대책도 소용이 없다는 거죠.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 하나님 아니고는 방법이 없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아니면 방법이 없죠. 세상에 강하고 힘센 것들, 더 많이 가진 것들, 더 높아진 것들, 결국은 모두 무너질 것입니다. 8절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쓰라 쓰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예로부터 이제 그 니느웨를 향하여서 물이 모인 못 같은 곳이다. 중동 중에서 물이 모인 곳이면 그곳에 사람들이 모이고 도시가 세워지고 부흥하는 곳이죠. 그래서 예로부터 물이 있는 곳은 항상 도시가 생기며 큰 문명이 형성되었죠. 그래서 인류 4대 문명 발상지가 있죠. 그래서 황하강, 인더스강, 나일강, 티그리스 유프라테스강. 그래서 바로 이 니느웨가, 바로 이 아수르가 바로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의 그 유역의 메소포타미아 그 문명을 일으킨 곳이죠. 그러나 물이 모인 곳, 부흥하는 곳, 도시가 이루어지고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곳, 부흥하는 그곳에는 항상 하나님을 대적하는 우상과 타락이 일어난 곳이죠. 우리가 참 돌이켜 봐야 될 것이죠. 우리가 더 가지고 더 높아질수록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과 동일하다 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걸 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라는 것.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돌이켜야 된다는 것. 우리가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9절 은을 노력하라 금을 노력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성함이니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었도다. 이 니느웨, 이 아수르, 이 니느웨를 침공하는 바벨론이 소리치고 있죠. 그래서 니느웨는, 그러니까 아수르는 온 열방을 공격하고 금은보화를 가져다가 그 창고에다 가득 쌓아두었다는 것이죠. 저축한 그 모든 것들이 다 황폐하고 공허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누가복음 12장 20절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리라. 한 부자가 농사를 짓고 어마어마한 수확을 얻어서 창고를 더 지어서 가득 쌓아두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면 그 가득 쌓아둔 것이 누구께 될 것이냐는 거죠. 자기를 위해서 재물을 쌓아주고 자기를 위해서 강한 것, 더 높은 것 구하지만 하나님께 부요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없으면 그 모든 것들이 공허하며 무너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자의 결말입니다. 11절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숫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이 니느웨를 이루는 말이죠. 니느웨가 이 왕이 니느웨의 그 사자라는 거죠. 사자처럼 그의 자녀들이 힘세어서 두려워서 아무도 대적할 사람이 없었던 나라가 바로 이 앗수르 니느웨였다는 것이죠. 그러나 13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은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렇게 두려울 것도 없었던 니느웨 앗수르지만 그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강함, 세상의 힘센 것은 더 강하고 더 힘센 것에 의하여 모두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이 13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대적이 되어, 참 두려운 말씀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이 된다면 누가 그것에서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살아남지 못하게 될 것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니면 방법이 없죠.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힘센 것들, 세상의 높고 부한 것들을 하나님 여호와께서 대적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더 약하고 낮고 비천한 것으로 강하고 높은 것들을 전부 무너뜨리며 부끄럽게 하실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더 높아지고 더 가지고 경쟁하며 내 생각, 내 방법, 내 힘으로 살려 하는 것, 그 모두 버리고 돌이켜 낮아지고 십자가 앞에 엎드리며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하나님께로 한 걸음 한 걸음 날마다 나아갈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나훔 마지막 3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듯이 복채 바치고 자신의 소원과 복을 비는 우상숭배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이해하지 못하면 자신의 생각, 자신의 방법, 자기의 힘으로 살게 되고 정죄하고 스스로 자책하며 하나님이 싫어하는 삶, 하나님이 없는 삶을 통하여 멸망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 하나님 없는 교회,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회, 하나님이 없어 멸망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선교도 말씀을 바로 깨닫지 못하고 옳게 이해하지 못하면 하나님 원하시는 선교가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선교, 하나님 없는 선교를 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이해하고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뜻을 옳게 이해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날마다 예배드리며 한 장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옳게 이해하고 배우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방법이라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나의 열심으로 내가 열심히 예배드리고 내가 말씀을 읽는 것 같지만 어느 날 예배가 나를 이끌어가고 말씀이 나를 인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예배로 나아갑니다. 늘 두렵고 떨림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 속에 옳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알고 배울 수 있는가? 내가 읽고 깨닫는 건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가? 날마다 고민하며 엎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읽지 못하고 바르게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 하나님 없는 일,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일을 하게 되고 그 결과는 사망이며 심판입니다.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여호와를 알고 날마다 주님 앞에 엎드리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1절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피의 성이 될 것이라는 것이죠. 바로 니느웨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니느웨는 거짓과 포악과 탈취가 가득한 곳이라는 것이죠. 속이고 더 가지고 더 높아지고 더 강해지는 것을 의로 여기는 나라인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 없는 일인 것입니다. 더 강해지고 더 높아지고 더 많이 가지면 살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의로 여기는 것. 그래서 하나님 없이 이 강함으로 스스로 살 수 있다 여기는 바로 교만함입니다. 하나님 없는 것이 죄이며 심판입니다. 7절 그때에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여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앗수르는 야만적인 그런 폭력과 유혹과 거짓과 사기로 열국을 압제하였죠. 그래서 그 니느웨가 고난을 당할 때 어느 누구도 위로할 자가 없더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7장 2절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 앗수르는 힘이 전부라 생각했지만 그 힘은 결국 더 큰 힘에 의하여 자기가 행한 것과 동일하게 자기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8절 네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렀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구스와 애굽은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고 북과 루빔이 그를 돕는 자가 되었으나. 이 노아몬이라는 곳은 바로 애굽의 옛날 수도 구수도이죠. 그 구수도는 강으로 둘러있고 크고 높고 견고한 성으로 난공불락의 요새였던 것이죠. 그리고 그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던 그런 나라였다는 것이죠. 그렇게 강하고 힘센 나라도 더 큰 힘에 의해 결국 무너졌다는 것이죠. 세상에서 가장 힘세고 강한 자는 더 강한 자에 의해서 무너지고 멸망하는 것입니다. 노아몬과 동일하게 니느웨도 물로 둘러 있고 그 성벽이 두꺼워서 마차가 6대가 서로 다닐 수 있는 그런 견고한 성인 것입니다. 그러나 애굽의 노아몬이 무너지는 것을 보며 자기도 동일하게 무너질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요나를 통하여 회개함으로 구원을 얻었던 그 니느웨가 그 회개의 마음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알지 못하며 높아짐으로 심판을 피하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보여주시고 말씀하시고 계시지만 눈을 감고 귀를 닫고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것을 보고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바로 우리의 완악함인 것입니다. 19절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이 니느웨의 상처가 고칠 수 없는 상처며 그 부상이 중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멸망을 보고 열방이 손뼉치며 기뻐하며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 앗수르가 열방의 행패를 행했다는 것이죠. 악을 행했다는 것이죠. 세상의 가치관으로 똘똘 뭉쳐서 자기 죄를 깨닫지 못하고 회개의 정신을 잊어버리고 세상에 강하고 높고 부자가 되고 건강하고 자녀가 잘 되는 것을 구하며 우상숭배하듯이 하나님을 섬기며 형제를 돌보지 않고 영적으로 죽어있는 그 죄가 무겁고 깊다는 것. 그래서 네 부상이 중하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나의 죄를 깨닫고 십자가 앞에 날마다 회개하며 엎드리며 세상에 높고 강한 것이 아니라 낮고 겸손함으로 섬기며 아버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아와 같은 자들과 신랑 되시는 주님을 알지 못하는 과부와 같은 자들, 하나님의 나라를 찾지 못하고 방황하는 나그네와 같은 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기업을 얻지 못하여 가난한 이들을 섬기며 생명의 복음 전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